아이스버킷 챌린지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우리 오늘
전.
도전할 우리 새 미녀들
왜 이러는 걸까요?
오늘 소감을 한마디씩 해주세요.
저 조경을 처음 해봤는데 박동환 집사님께서 잘 이렇게 이끌어 주셔서 그거 잘 따라가서 열심히 했습니다.
늦게 합류해서 많이 아쉬웠는데 다음 주에는 하루 종일 같이 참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오늘 처음으로 도배 보조했는데 팀원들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오늘 되게 기억 남는 outreach가 될 것 같습니다.
게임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가 미리 수건을 시원하게 얼려놨습니다. 이 얼어있는 수건을 어떤 방법으로 다 녹여서 펴서 털 수 있을 정도로 녹인 다음에 목에 이렇게 감아주는 걸로 인증을 해주시면 빨리 한 분이 우승하는 그런 게임입니다.
펴야 땡인데? 예, 오케이.
자, 수건! <laughs> 하나, 둘, 셋, 시작!
와, 이거 힘으로도 안 돼.
녹여야 돼요.
저거 몸 안에 넣어야지.
몸 안에 넣어야지, 몸 안에. 제일 따뜻한 부위에 품어주시면 됩니다.
배 아니야, 배? 겨, 겨, 겨.
저
배탈 날 것 같아.
우리 원래 이 팀은 다 같이 맡기로 또 이야기를 했다고 하니까 기쁜 마음으로 또 같이
너무 싫다.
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파이팅! 다음 주도 힘내주시기 바랍니다.